짜장을 사드릴까? 안 먹는다 했는데? 안 먹어. 짜장면 시간이 먹어가지고
엄청 많아. 이쁜 새들이 이렇게 많네. 이제 보니까. 여 이쁜 새들이, 아, 아주 이쁜 새들이 엄청나요. 저, 저, 저 난구에 다 올라가네, 이제. 이, 이쁜 새들이 아주. 얼마나 이쁜지 몰래. 아, 이렇게 이쁜 새들이 많아. <laughs> 아유, 요 이쁜 새들이 이렇게 많을 수가 없어. 전부 다 이쁜 새들이야. 아, 어째 저렇게 이쁜 새들이 많을까? 사진 찍는 사람들 여기 와서 찍으면 좋을 뻔했는데. 요 다 이쁜 새들이 요 다 와 있어요. 엄청나, 맞아. 줌을 아주 줌을 딱 당겨 가지고요. 바지끈 당겼는데, 야, 요렇게 가까이 가면 날아갈 것 같고, 저렇게 조금만 해도 날아가. 새들이 조그마한 새인데 이 이름이 뭔지 모르겠네. 엄청나. 요 주워 처먹느라고. 어. 뭘 주워 먹는, 이, 이 산수유 열매 주워 먹느라고 그래. 이게 잔 산수 열매요. 어. 와, 맞네. 한두 마리가 아니야. 이렇게. 아, 한 손, 한두 마리가 아니야. 날라가. 이건 산수유 열매요. 이렇게 있어요. 예.
이 나무가 요 까치, 아, 이게, 아유, 요, 요 까치집이 요 있는데 왜 다 날아가나? 까치집이 왜 다 날아가지? 다 날아가, 골로 후루룩 날아가. 저놈은 저 그냥 자꾸 파내 먹네, 그래도 저. 어? 요놈 파내 쳐먹어요. 겁도 없이 파내 먹어요. 겁도 없이. 어디 굴러 따나 올라갔어. 야, 아직.